자, 우리를 8강으로 이끌었던 결승골도 이승원의 오른발, 최석현의 헤더였습니다. 자, 헤더 능력이 좋은 선수들이 많이 포진해 있는 대한민국, 기회가 왔습니다.
이영진 선수가 다른 동료들을 위해서라도 아주 길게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우리의 시간이 왔어요.
자, 일단 들어가나요?
올려줍니다. 들어갔어요! 최석현, 최석현, 최석현입니다.
최석현!
이승원과 최석현. 자, 됐어요.
아, 이승원의 네 번째 어시스트가 나옵니다.
네. 아, 8강행을 이끌었던 이승원과 최석현이 4강행을 이끌 수 있는 좋은 발판을 마련합니다.
네, 확실히 이 높이가 6cm가 많은 우리 선수들이 이 세트피스에서 정말 특화된 전술을 보여주고 있는 대한민국이고요.
그렇습니다.
이 이승원 선수의 이 네 번째 어시스트, 일관성 있는 이 킥의 궤적이 우리 선수들과 화합을 이룹니다.
자, 최석현 선수 정말 대단하네요.
아, 이 타점을 찾아 들어가는 이 위치 선정이 정말 좋습니다, 최석현.
네.
이번 대회 네, 이승원 선수가 세트피스에서는 정말 황금발인데 다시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.
짧게 가나요? 최석현 선수도 골맛을 봤고요.
그렇습니다. 손을 들고 올라갑니다.
됐어요! 또 됐어요!
최석현!
최석현!
또다시 최석현이 세트피스 코너킥 찬스에서 골망을 가릅니다. 연장 전반.
자, 두 번째 골맛을 보네요.
선취골 늦은 시간에 연장에 터트리는 대한민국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.
야, 이번 대회 이승원 선수 세트피스에서만 4도움이고요. 야, 최석현 선수 오늘 대한민국의 첫 번째 유효슈팅이 골이 됩니다.
아, 잘 돌렸어요. 지난번하고 비슷하죠?
네.
예.
맞힐 정도만 맞히면 돼요. 잘 돌려놨습니다.
골 넣는 수비수 최석현.
네.
역시 이번에도 이승원이 배달해줬습니다.
최석현 선수가 지난 3월 아시안컵 때도 8강 중국전에서 이렇게 골을 넣은 적이 있었거든요.
네.
자, 또 한번 8강의 사나이로 거듭납니다.
야, 지금 헤딩 정말 대단한 헤더 골이 나왔고요. 전에 배준호 선수가 이제 안정환 해설위원의 그.